예술인 스타트업들을 위한 코워킹 스페이스다. 이곳을 찾는 핸드메이드 작가들에게 작업 공간과 숙소를 무료로 제공한다.
그래서 이제 여기 협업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또 소통을 많이 하면서 제주도에 맞는 감성으로 또 제가 만들 수 있는 선에서 또 만들어가면서 지금 다양하게 제품은 좀 늘리고 있거든요.
이 핸드메이드라는 시장이 전체적으로 소비자한테 가치로서 이제 승부를 하- 하려면 작가 나름이랑 이제 그 이런 판매자 나름이랑 각각 영역이 형성되는 게 아니라 서로 콜라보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삼 층에 마련된 숙소. 호텔이나 펜션 못지않은 시설이다. 작가들은 기간에 상관없이 이곳에 머물 수 있다.
제주스러운 제품이 계속 새로운 제품이 계속 트렌드가 발전이 되려면 뭔가 창의적이고 젊은 감각을 잘 나는 대학생이든 청년 작가들은 많이 이제 제주도에 육지에 있는 분들이 많이 내려왔으면 하는 그런 취지고요.
신이 머무르는 사원에 직접 청년들이 전통을 만들어가는 모습, 굉장히 이색적으로 보이는 것 같네요.
원래는 별개였는데 이 도시문화랑 별개였는데 젊은이들이 창의적이고 뭔가 이제 혁신적인 그 연결고리를 통해서 그 지역 문화 공동체 그리고 오랫동안 그대로 있었던 자연문화랑 공존되는 그게 연결고리가 됐다는 게 상당히 그 경외감이 들었습니다. 창업에 대해서 그런 방향성을 갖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기념품을 사기 위해 전통적인 토산품을 찾기보다 소품점을 찾는 관광객들이 늘고 있습니다. 대량 생산 제품보다 개성 넘치는 수공예품들이 인기를 얻기 때문인데요. 제품 판매에 어려움을 겪는 지역 문화예술 작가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제주시내 한 소품점입니다. 액세서리부터 방향제, 목공예 등 다양한 제품이 전시 판매 중입니다. 제주적인 감성이 녹아든 아기자기한 제품에 이십, 삼십 대 젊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인터넷 검색하다가 여기 예쁜 소품들 많다고 해가지고 구경하러 왔어요.
이곳에서 판매되는 제품은 대부분 제주 이주 작가나 지역 문화예술 작가들의 작품들입니다. 인지도가 낮은 신예 작가이거나 유통 판매에 약한 작가들에게 훌륭한 판매 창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객들이 참여할 수 있는 수업도 진행돼 작가들은 자신의 작품 세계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제품 생산에서부터 뭐 이렇게 판매하는 것까지, 고객을 만나는 것까지 원스톱으로 그냥 혼자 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솔직히 그런 대형 업체, 뭐 호텔, 뭐 백화점 이런 데 들어가는 거는 사실 좀 쉽진 않죠.
대량 생산이 어려운 수공예품의 특징을 감안해 대부분 위탁 판매를 진행해 유통 마진도 최소화했습니다. 이 때문에 도내외 백여 명의 작가들이 입점해 자신들의 작품들을 판매 중입니다. 지역 문화예술 작가들이 독특한 아이디어를 내세워 저마다의 작품을 만들고 있지만 판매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문화예술 작가들의 작품을 한자리에 모아 판매하는 새로운 유통 플랫폼은 대량 생산 제품이 아닌 개성 넘치는 기념품을 구매하려는 관광객들에게, 판로를 걱정하는 작가들에게 새로운 희망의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케이씨티비 뉴스 이정훈입니다.
보자마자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가득했는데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핸드메이드 작품들도 눈에 띕니다. 요즘은 공간을 차지하는 트리 대신 이런 효율적인 소품들이 대세라고 하네요.
와, 여기다 올라오니까 정말 다양한 이런 소품들이 있는데 여기 어떤 공간이에요?
네네. 네. 어, 다양한 작가들이 만든 소품을 파는 핸드메이드 소품 샵이에요. 어, 원하시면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
직접 원하시면 작가에게 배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거네요.
아, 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오, 그럼 마침 또 이제 얼마 안 있으면 크리스마스니까 저는 크리스마스 관련 소품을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네네. 네네. 어, 궁금하시면 저쪽으로 오시면 되세요. 이렇게?
궁금하면 더러워.
아니, 뭐 알려주지도 않고 궁금하면 일단 따라오래.
<laughs> 궁금하면 더러워.
아, 일단 가면 돼요?
작가들이 공방을 공유하는 이곳에선 일반인들을 위한 원데이 클래스도 진행이 되는데요.
아하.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아서 끈을 이용한 서양식 수공예인 마크라메 트리 만들기가 인기라고 합니다.
음, 마크라메. 맞아요. 직접 만드는 게 또 의미가 있죠.
그래서 저도 함께 만들어봤는데 작가님 속도는 따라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사는 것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모이소랑 함께 제주 청년작가 육성 멘토링 프로그램에 이제 멘토로 참여.
This one all handmade? Oh, really? Where, where do you make this accessory? Maybe the place 우리가 개최하려는 이제 첫 번째 장소의 모습이고, 제주 화목원이라고 거의 만평에 가까운 이제 잔디랑 그 꽃하고 나무가 있는 그 숲이 있어요.
음.
그쪽으로도 이제 많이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 있는 장소가 있는 거고.
음.
Such a huge restaurant near here, and it, there is a forest near the restaurant, and they sell the Korean like the course meal, I guess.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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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h, okay.
And so he's thinking about.
자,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